전력을 다할게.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
회수. 잡았다. 얽혀들어라. 자.
몸에 좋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약을 먹어야지.
앗!
호이, 닷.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흡! 잡았다.
기억했어.
잘 봐. 핫! 날 지켜봐줘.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약의 사말은
회수. 잡았다. 얽혀들어라. 자.
퍼져라. 핫, 응?
헛! 회수. 대충 넘기긴 글렀군.
공연 준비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잘 봐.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회수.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소중히 여겨야죠. 자, 어?
퍼져라.
공연 준비 끝.
자, 헛! 약을 먹어야지.
조급해할 것 없어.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헛!
전력을 다할게.
우리 집에 놀러와.
마무리. 작업 끝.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몸에 좋은 약을 써야죠.
아프다고 울지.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회수. 헛!
잘 봐.
헛! 헛! 헛!
약의 사말은 독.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공연 준비 끝.
약을 먹어야지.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약의 사말은 독.
잡았다.
헛! 얍! 헥! 헛! 마무리. 작업 끝.
어?
아프다고 울지 마.
우리 집에 놀러와.
숨을 곳은 없어. 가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퍼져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가자.
난공불락.
눈 깜빡이지 말라고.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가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바람을 타고 구름이.
앗! 헛! 야! 헛! 헛! 검과 같이 빠른
바람을 타고
구수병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앗! 헛! 가자.
우리 집에 놀러와.
난공.
눈 깜빡이지 말라고.
일어나라.
숨을 곳은 없어. 가자.
낙엽이 지는 게.
구수병주.
퍼져라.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야!